제발 짱구! 제발!
엄마랑놀까?
안녕하세요. 엄마랑놀까 맘이에요. 지난번에 짱구 젤리 기억나세요? 짱구 젤리 까보면서 띠부실을 만나봤는데요. 안 보신 분들은 지난 영상부터 확인 go go go! 짱구 띠부실이 이렇게 있었는데요. 짱구가 너무 잘했다 짱구 칭찬해. 짱구가 엄청 좋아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짱구 2탄 츄러스 짱구 과자를 가지고 왔어요. 츄러스 짱구에도 띠부실, 여기에도 띠부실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원래 짱구 과자 유명하잖아요. 이번에는 츄러스 짱구가 나왔다고 해서 짱구 2탄으로 준비했습니다. 짱구 과자가 몇 개냐? 2개, 3개, 4개, 5개, 6개! 6개를 가지고 왔고요. 오늘 6개 까보면서 띠부실도 같이 확인해볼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Go go! 일단 짱구 과자부터 보여드릴게요. 짱구는 이렇게 손에 껴야 제맛. 이거는 안 가르쳐줘도 걔들도 어찌나 이렇게 잘 따라하는지. 짜잔! 먹어볼까요? 너무 달아 달아. 시나몬 향이 납니다. 짱구 과자는 이렇게 던져 먹어야 또 제맛인데. 아이고! 아! 아! 띠부실만 빠르게 뜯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로. 짜잔, 6개 다 깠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볼 건데 과연 이때 짱구 젤리 띠부실이랑 같은 건지 안 같은 건지도 갑자기 궁금해져서 하나씩 뜯으면서 비교도 해볼게요. 츄러스 짱구에 들어있던 첫 번째 띠부실입니다. 오! 흰둥이! 흰둥이 좋아하는데 처음부터 흰둥이가 나와줬네. 근데 띠부실 다른 거네요. 요거는 삼양에서 만든 짱구 띠부실이고 요거는 짱구 젤리에서 만든 실이에요. 일단 다른 거고요. 스타트가 좋아요. 짱구 젤리 때는 흰둥이가 안 나와서 조금 서운했는데 츄러스에서 나와줬어요. 두 번째, 훈이! 훈이니까 빨리 돌아가고, 세 번째 과연 뭘까요? 으아! 너무하잖아. 뜯자마자 두 개가 중복이라니. 너무해. 으아! 또 흰둥이 너무하잖아요. 뭐 하는 거야? 진짜 이러지 맙시다 우리. 짱구 이제 나올 때 됐습니다. 다른 모양 흰둥이. 짱구 츄러스 과자는 실패한 느낌. 벌써 마지막 실인데 큰일 났다. 진짜 이러지 마요. 왜 그러는데. 이러면 이제 짱구 싫어합니다. 제발 짱구! 제발! 짱구다! 그래도 마지막에 짱구가 나와줬다. 진짜 나 저 울 뻔했어요. 그래도 잠옷 입은 짱구입니다. 흰둥이 두 개 나오고 훈이 하나, 짱구 하나. 짱구 젤리 때는 5개여도 중복 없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중복이 2개나 있었기 때문에 짱구 젤리가 수확은 좋았네요. 짱구가 나와서 위안을 받으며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꾹꾹.